뜬 거?
버짐 맞죠? 버짐. 버짐이잖아. 저걸, 그런 걸 버짐이라 그래.
잠을 못 자서 그래, 원장님, 잠을. 이거 원장님 때문에 생긴 거예요, 다.
아니, 버짐하고 내가 무슨 관계야?
진짜 오랜만에 듣네요, 버짐.
몰라, 버짐?
모르죠. 근데 뭔가 피부에 뭐 났다 이런 말 아니에요?
피부 곰팡이균을 버짐이라 그래. 곰팡이균이, 피부에 곰팡이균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면서 이렇게 벗겨져. 어릴 때, 위생이 안 좋을 때 수많은 애들 많이 생겼어.
그리고 또 건강 상태 안 좋을 때도 그런가요?
버짐. 수많은 애들. 우리 어릴 때 버짐, 이, 좀, 비듬.
어, 버짐 나오네.
지금 미호쌤이 그래서 버짐 같다고요.
아니야, 그 버짐이야. 그거 딱 보니까 버짐.
뭐예요, 그게?
틀려요, 원장님.
유칼립투스.
아니, 버짐을 왜 무시하고 그래? 버짐이 그냥 피부병일 뿐인데.
병 아니고요. 지금 트러블 나고 화장이 살짝 뜬 거죠.
아니, 피부, 피부 트러블이나 피부병이나
잠을 못 잤다고요, 저.
잠 못 잤다고 다 버짐이 생기진 않아요.
버짐 아니라고요.
봐봐, 찾아봐, 버짐.
저는 알아요, 어떤 건지. 근데 여기가 지금 버짐이 아니라고요.
그 버짐 병변을 보여주라고. 오른쪽 얼굴.
화장 뜬 거라니까.
아, 화장이 떴다고? 화장이 그래서 저렇게 뜨진 않아요.
네.
아, 버짐 병변을 보여줘. 아, 버짐이란 말을 모르는구나, 요새 사람들은.
잘 못 보죠, 그런 상태를.
음. 아, 이제 옛날에, 옛날에 곰팡이균 같은 게 피부 곰팡이균이 많아가지고 버짐하고 또 많이 있는 게 완선.
감사합니다. 진오비 산부인과입니다.
완선 알죠?
아니요, 예약은 안 되셔요. 오셔서 대기하셔야 되시고요.
버짐.
저희가 한 시에 수술이 있기 때문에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피해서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오늘? 아, 오늘이 아니지.
네.
아, 뭐 수요일 날 말하는 거죠? 응. 버짐. 보여줘봐, 병변.
못 봐요, 원장님.
딱 보면은 똑같다는 걸 알 거야. 나 지금 장난을 한 게 아니라니까는. 딱 보니까 난 알겠더구만. 많이 봤기 때문에. 우리 어릴 때는 많았어요, 그런 게.
아, 아닌 것 같은데요? 빨간데요?
아니, 하얘가지고 이렇게 푸석푸석해, 피부가.
근데 어쨌든 아니에요, 원장님.
그거 보여줘, 그거를. 찾았어요?
있어요. 근데 이제 아니라니까요.
아, 근데 왜 숨겨요? 왜 숨겨, 근데?
아니, 화장이 뜬 거라니까요.
원장님 되게 올리기만 하세요.
그 부분만 빼면 돼. 그 부분만 빼줄게.
아, 이거, 올- 이거 올리지 마세요, 진짜.
알았어요. 버짐. 알았어. 버짐 빼면 되지 뭐. 버짐, 버짐값 좀만 빼면 되는 거지. 아니, 그,
괜히 그 말씀을 하셔가지고.
그런가요?
아니, 아니, 나는 고, 저기, 걱정돼서 피부, 그 버짐 생겼으니까 약 바르고.
걱정되는 거 아니잖아. 원장님, 그리고 쉬는 날 없이 계속 나왔으니까 피곤하니까 그런 거잖아요.
아, 그러니까 피곤하면 생기는 게 버짐하고 이런 헤르페스라든가, 이 피부병들이 피곤하면 많이 생겨요.
아.
그 연고 바르면 돼요.
버짐 아니라는데.
그만하세요.
아니라는데.
잠 못 자서 지금 그러는데 자꾸 원장님 그러시면 어떡해요.
알았어. 아유, 버짐부터 빼줄게요. 아유. 뭔가 한번 유튜브 각 나오나 싶었는데 참, 아, 참, 참.
왜 펜 보수
그거를.